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입학사정관 방유리나입니다. 오늘은 2021학년도 건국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건국대학교는 수시는 약 65%, 정시는 약 35%로 선발합니다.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이 작년에 비해서 22명이 늘어난 상태인데요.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고 있는 KU 자기추천 전형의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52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역대 최다 규모의 인원을 선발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논술 우수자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6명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정시의 경우에는 수능으로 일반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 같은 경우는 116명이 늘었고요. 그에 비해서 실기에서는 116명이 줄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비해서 올해 전체 모집 인원은 약 16명이 증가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 수시에서는 변경사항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기초생활 및 차상위 전형의 전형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기초생활 및 차상위 전형이 단계별 전형으로 모집을 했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일괄 합산 전형으로 변경됩니다. 또 하나 달라진 점은 학생부 교과의 반영 방법이 변경되었다는 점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인문, 자연, 계열별로 반영하는 과목이라던가 가중치가 좀 달랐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국수, 영, 사과, 한국사까지 100% 반영이 됩니다. 반영 학기 같은 경우는 작년 같은 경우엔 졸업 예정자나 졸업자 모두 3학년 1학기까지만 반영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는 졸업 예정자는 3학년 1학기 그대로지만 졸업한 학생의 경우에는 3학년 2학기까지 반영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음악교육과는 다군, 영상영화학과는 가군에서 모집을 했는데요. 올해는 모두 다 나군에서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영상영화학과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기초디자인과 스토리보드로 나눠서 선발을 했는데 올해는 영상영화학과 하나로 통일해서 선발을 합니다. 또 하나 달라진 점은 수능 일반 학생 전형에서 학생부 반영 비율이 폐지되었다는 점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수능과 학생부 성적이 반영이 되었는데요. 올해는 수능 100%로 선발을 합니다. 또한 예술디자인 대학 같은 경우에는 모집 단위별로 반영 비율이 상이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상이했던 부분을 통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수능 60%, 실기 40%로 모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올해 수시 전형 일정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원서 접수 같은 경우는 9월 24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는 1단계와 2단계를 단계별로 전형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논술고사의 경우에는 수능 이후에 진행이 됩니다. 날짜는 12월 5일 토요일 하루에 진행이 되고요. 인문 같은 경우에는 오전, 자연과 수예 같은 경우는 오후에 진행됩니다. 또 하나 주의하셔야 할 점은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 일정은 전형별, 모집 단위별로 날짜가 상이하기 때문에 꼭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단계별 전형과 일괄 합산 전형이 있는데요. 우선 단계별 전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KU 자기추천, 사회통합, 특성화 고교 졸업자, 특수교육 대상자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출 서류는 학교생활 기록부랑 자기소개서로 동일하고요. 자기추천 전형을 제외한 나머지 3개 전형 같은 경우는 지원 자격이 다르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꼭 관련 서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1단계에서는 서류평가 100%로 선발을 합니다. 이때 선발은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을 하고요. 이 3배수의 학생이 2단계에서 면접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2단계에서는 면접도 있지만 1단계 성적이 70% 반영이 되고요. 면접평가는 30%로 진행이 됩니다. 일괄 합산 전형으로는 학교 추천과 기초생활 및 차상위, 농어촌 학생, 특성화 고졸 재직자가 이에 해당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학교생활 기록부랑 자기소개서는 공통 서류입니다. 여기서 학교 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만 학교장 추천 명단이 필요하게 되고요. 나머지 두 전형, 농어촌 학생과 특성화 고졸 재직자의 경우에는 그에 따른 지원 자격 서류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괄 합산 같은 경우는 서류 평가를 70% 반영을 하고요. 학생부 교과를 30% 반영합니다. 이때의 서류 평가는 정성평가로 진행되지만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는 정량으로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교과 정량이라는 것에 의해서 여러분의 합격과 불합격이 판가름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건국대학교에서는 1에서 9등급을 가지고서 1등급을 10점이라고 하면 9등급은 0점이라고 해서 기준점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1에서 4등급까지의 기준점수의 차이를 보게 되면 1등급은 10점 만점이지만 4등급은 9.9점으로 0.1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1등급의 친구라던가 4등급의 친구라던가 두 친구의 점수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결국 학생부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서류평가 70%라고 하는 정성평가에서 판가름이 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 및 평가 항목은 크게 4가지의 평가 요소와 15가지의 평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평가 요소 및 평가 항목의 경우에는 6개 대학이 공동연구를 통해서 공통으로 마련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확인하시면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형별 배점 차이 같은 경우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KU 자기추천 같은 경우와 KU 학교 추천 같은 경우에 전형별 배점 차이가 다릅니다. KU 자기추천 같은 경우에는 학업 역량이 200, 전공적합성이 300이지만 KU 학교 추천의 경우에는 학업 역량이 300, 전공적합성이 200이 됩니다. 그리고 전공적합성의 평가 항목 중에서 전공 관련 활동과 경험이라는 요소가 없다는 점, 그것 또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절차는 다수 다단계 절차를 거칩니다. 사전 단계부터 1단계, 2단계, 최종 심의, 그리고 최종 선발의 과정을 거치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점은 사전 단계를 보면 유사도 및 외부 경력 의심문구 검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때 유사도는 전국에 있는 4년제 대학에 지원한 여러분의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유사도 검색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유사도의 경우는 최근 3년간의 자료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올해 지원자, 작년, 재작년의 지원자까지 모두 포함을 합니다. 사전 단계에도 진행이 되긴 하지만 최종 선발이 되고 최종 합격이 된 다음에도 사후 검증이 진행이 됩니다. 이미 합격이 되었더라도 유사도를 통해서 표절이 판정이 되면 합격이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유사도에 대해서 특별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에 대한 유사도 검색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기소개서 문항은 대교협 공통문항 3문항이 기본적으로 존재하고요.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는 자유문항을 하나 두고 있습니다. 이 자유문항 같은 경우는 있는 대학도 있고 없는 대학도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지원하시려고 하는 학교에 자율문항이 있다고 하면 그 자율문항을 유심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그 대학이 묻고자 하는 거는 그 자율문항 4번에 있기 때문이죠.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는 4번 자율문항에서 여러분이 우리 학과에 지원한 동기와 노력 과정을 묻고 있습니다. 물론 대교협 공통문항에서도 이 부분을 다 설명하실 수가 있겠지만 4번 문항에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0점 처리 대상과 기재 금지사항 두 가지가 있는데요. 0점 처리 대상이 되는 항목들은 교외 수상 실적을 적을 때입니다. 교내가 아니라 교외에서 여러분이 수상한 실적을 수학과 외국어 교과를 적을 경우에는 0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실적을 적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
기재 금지사항 같은 경우는 지원자의 성명, 출신 고교, 부모, 친인척을 포함한 실명이라던가 사회 경제적 지위를 노출시킬 경우에는 평가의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기재하지 않도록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류 평가를 통과한 학생들은 이제 면접 평가를 보게 되는데요. 이거는 단계별 전형에만 해당이 됩니다. 면접 평가의 경우는 지원자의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평가위원이 개별적으로 문항을 검토하게 됩니다. 지원자의 제출 서류에 기반한 개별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평가자 1인에 대해서 평가위원 2명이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유의하셔야 될 점은 작년부터 블라인드 면접이 전면 도입되었다는 점입니다. 앞서 기재 금지 사항에 있어서도 지원자의 성명이라던가 부모 친인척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도록 말씀을 드렸는데요. 면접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블라인드이기 때문에 본인의 성명, 고등학교명, 부모나 친인척의 실명이라던가 사회적 경제적 지위를 노출시키지 않아야 됩니다. 더불어 출신 고교를 알 수 있는 교복 착용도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사복을 입고 오시기 바랍니다. 면접평가의 평가 요소 및 평가 항목은 서류평가와 다르게 세 가지로 운영이 됩니다. 세 가지 평가 요소, 네 가지의 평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공적합성은 300, 인성은 200, 발전 가능성은 500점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공통으로 학교생활 기록부, 자기소개서를 모두 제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KU 학교 추천의 경우에는 학교장 추천 명단이 필요하고요. 고른계 특별 전형에 해당하는 전형들의 경우는 지원 자격별로 서류가 상이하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서류평가로만 진행되는 전형도 있고요. 서류평가와 면접평가로 나누어서 진행되는 전형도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건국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학생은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자료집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건국대학교 논술에서는 논술 100%로 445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인문, 자연, 수희에 따라서 계열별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상이합니다. 인문계 같은 경우는 국수, 영탐 과목 중에서 2개 등급 합이 4가 돼야 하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국수영탐에서 2개 등급 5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수의계 같은 경우는 국수영탐 중 3개 등급 합이 4를 충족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계열에서 한국사 5등급은 맞추셔야 하고요. 계열별로 명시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모든 영역은 응시해야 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국대학교 논술 같은 경우는 인문사회계 1과 2로 나뉘고 자연계로도 있습니다.
인문사회계 1과 2는 첫 번째 문항과 두 번째 문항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문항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모두 공통입니다. 하지만 인문사회계 1의 두 번째 문항과 인문사회계 2의 두 번째 문항에서 차이가 발생을 하고요. 두 계열 모두 공통 문항보다는 두 번째 문항에서 변별이 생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계 같은 경우는 수학이 공통 문항이고 과학이 선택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문사회와 다르게 수학 공통 문항에서 70%라고 하는 배점이 크기 때문에 수학에서 더 변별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연계의 경우는 과학 과목이 선택입니다. 모집 단위별로 각각 지정 과목이 있는데요. 물리, 생명과학, 화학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그 모집 단위에서 지정하지 않는 학과가 있다고 한다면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반드시 한 과목을 택하셔야 합니다. 논술 전형 준비 팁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KU 모의 논술이 매년 실시되고 있고요. 모의 논술이 끝나고 나면 논술 특강과 KU 논술 가이드북이 마련됩니다. KU 모의 논술 같은 경우는 올해 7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누구나 무료로 응시가 가능하니까 반드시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실기 전형으로는 KU 연기 우수자가 있고요. 실적 전형으로는 KU 체육 특기자가 있습니다. KU 연기 우수자나 KU 체육 특기자 모두 작년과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모집 인원 또한 15명과 13명으로 각기 동일합니다. 여기서 좀 주의하실 부분은 체육 특기자의 경우는 13명이 전체 인원이고 종목별로 인원은 상이하다는 점, 그리고 이 부분은 모집 요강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 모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군에서는 430명, 나군에서는 665명, 다군에서는 96명을 모집하고 있고요. 정시에서 가군, 나군, 다군, 인문, 자연계 모두 수능 100%로 선발한다는 점이 전년과 달라진 점이고요. 예체능학과의 경우는 수능과 실기로 들어가는 전형이 있기도 하지만 체육교육과라던가 음악교육과의 경우에는 학생부 반영 비율이 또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대학수학능력시험 반영 방법의 경우는 계열별로 좀 다릅니다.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인문 1과 2로 세부 계열이 나눠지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도 자연 1, 2로 나뉩니다. 예체능 또한 있는데요. 계열별로 각각 과목을 반영하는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어느 계열에 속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에 따른 반영 비율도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건국대학교에서 온라인 콘텐츠를 많이 제작해서 배포할 예정입니다. 건국대학교 입시에 대해서 추가 궁금한 사항이 있는 학생의 경우에는 건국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나 건국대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꿈꾸는 학생들을 위한 대학 건국대학교의 2021학년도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